주린이 구조대 주선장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종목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 대장주 몇 종목이 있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또 포스코 계열 종목들, 엘지에너지 솔루션 등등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시초가 팔 퍼센트 출발해서 십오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급등이 나왔는데 윗꼬리 길게 달았죠. 왜 윗꼬리 길게 달았을까요? 더 오르지 못하고 주가를 가로막는 저 저항대는 바로 무엇이었을까요? 단기적으로 그리고 스윙, 중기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주식시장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고 접근할 시장이 절대 아닙니다. 매도할 수 있는 자리가 주어지면 매도를 해야 됩니다. 수익을 챙기든지 혹시 손절이라도 손해라도 매도 저항 자리에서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가 눌렀을 때 다시 매수하게 되면 오르면 또 수익을 내는 거죠. 내가 매수했던 가격만 생각을 했을 때 오늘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를 못하는 그런 성향들을 다 갖고 계시죠. 주식을 잘 매수하는 방법, 매도하는 방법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식을 발굴하는 기준은 재무, 재료, 수급, 그 다음에 기술적 위치, 끼부림, 스케줄까지. 자, 오늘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스케줄이 무엇이었습니까? 코스피 이전 상장이라는 스케줄이 이미 예고가 되어 있었죠. 그래서 이것을 감안한다고 한다면 미리 사서 오늘 급등할 때 저항가를 체크해서 거기서 매도하는 겁니다. 오늘 에코프로비엠 좋은 기사가 나왔었죠. 그런데 그 전에 증권사 리포트가 나왔는데 이월 이십육일자 아침에 나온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는 에코프로비엠 목표가 이십오만 원으로 알렸습니다. 이 리포트를 보신 분들은 이십오만 원대에서 매도했어야 했죠. 목표가가 하향된 겁니다. 삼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하향을 했어요. 에코프로 계열사죠. 에코프로 계열사고 전구체 관련돼 있고 또 양극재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어요. 니켈, 그리고 코발트, 리튬, 엔씨에이 계열이죠. 그런데 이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양극재 출하 부진이 전망이 된 겁니다. 양극재 출하 부진이 전망이 되면서 수요 둔화 우려 때문에 계속 하락, 하락을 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떤 때를 봐야 되냐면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꼭 기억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이 피크입니다. 피크. 그리고 지속적으로 매출이 늘어나는 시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만 바라보면은 주가나 실적이 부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증권사 리포트는 이십오만 원으로 하향한다는 내용을 밝혔는데, 그런데 주가는 오히려 올랐죠. 코스피 이전 상장 가시화에 십이 퍼센트 급등, 오늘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코스피 이전 상장 절차가 시작된 영향으로 시간 외부터 올랐습니다. 이 증권사에서는 왜 이렇게 하향 리포트를 냈을까요? 바로 여기서 자기들이 차익 실현하기 위한 거죠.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하향 리포트를 내고 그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를 한 겁니다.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개인들이 매수를 했다가 바로 어제 매도했어요. 오늘 매도했어야 되죠. 오늘, 오늘 고점에서 매도했어야 되죠.
근데 어제 하락을 할 때 매도했단 말이에요. 참 얄미운 증권사입니다. 증권사 리포트 영향이 컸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매물을 받아먹고 오늘 또 소폭 사는 듯 보이지만 그러나 사고팔고를 많이 했죠. 고점에서 매도를 하게 된 이거는 바로 은행입니다. 은행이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매도 포인트가 이십칠만 원대였는데요. 이십칠만 원 이런 매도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아야 되는데요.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당전에 잡아야 되는 겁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칠 분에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이십육만 삼천 원, 이십칠만 이천 원 사이가 일 차 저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안내드렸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일 차 저항이 되는 자리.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였습니까? 중장기 이평선 자리죠. 중장기 이평선 자리 이십칠만 삼천 원이 오늘 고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십칠만 이천 원까지 매도가로 제시할 것은 굉장히 기가 막혔다라고 할 수 있겠죠. 매도의 기준이 있죠. 발굴의 기준이 있다면 재무제료 수급 기술적 위치 끼부림에 의해서 발굴의 기준이 있다면 매도의 기준이 있습니다. 매도의 기준은 중장기 이평선, 일목균형표 이런 데가 바로 매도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식 발굴은 어떻게 하고 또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시죠? 주식 발굴은 내 눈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내용, 조건 검색으로 만들어서 에이아이가 주식을 발굴하게 해주면 수월하죠. 어떻게 주식 발굴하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터와 같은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주식을 발굴해야 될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식을 발굴하는 명확한 기준과 더불어서 또 조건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주는 똘똘한 검색식만 있다면 주식 대응이 어렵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메이저 수급들이 매집하는 시그널은 주식시장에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메이저 주체들의 매집 신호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세력들과 똑같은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세력 매집 검색기를 통해서 가능하게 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는 종가 검증을 했을 때 시장 대비로 초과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보유를 했을 때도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려서 좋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잘 발굴했을 때 매도 포인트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장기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봉, 삼봉 이런 기준을 통해서 매도 포인트를 잡습니다. 자, 당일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 최고가 저항 자리에서 매도 바라시는 분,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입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안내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 채널을 빨리 키우고 싶어서 그럽니다. 구독자 십만 명 달성 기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안내드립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 임박한 종목 하루 한 종목씩 매일 오전에 무료로 무료로 문자 발송해 드립니다. 문자를 받는 방법은 먼저 유튜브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요. 휴대폰 번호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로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급등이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한 종목, 당장 내일 아침에 딱 한 종목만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전화 카톡은 자제해 주시고요. 문자만, 문자로만 구독 이렇게 두 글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밤 새벽 시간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나이 많으신 분 괜찮고요. 또 화면 오래 보시면 눈이 아프신 분 좋습니다. 종목 선정에 어려움 겪으시는 분, 바로 이 에이아이가 찾아주는 종목 발굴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는 준이디분들, 이분들 꼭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선장과 함께 손실 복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구독이란 두 글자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백 분 이렇게 마감해서 여러분들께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에코프로비엠으로 돌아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은 이차전지 관련하여서 계속 주가를 눌렀다가 땅바닥을 잡고 돌린 거죠. 땅바닥 잡고 돌렸고 일 차 저항라인 가지 못하고 눌렸다가 오늘 일 차 저항자리에 딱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십칠만 이천 원에 매도 시그널을 드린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이게 주식 상승의 한계는 아닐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에코프로비엠은 일봉 상황에서는 중장기 이평선에 부딪히고 밀렸습니다만 주봉으로 보게 되면 육십 주선을 하고 있어요. 육십 주 지지를 받고 있죠. 그러면 이 차 저항 라인, 제가 그리는 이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요? 이 차 저항 라인 바로 이거, 여기 이 자리는 어떤 라인일까요? 바로 일목균형표의 클라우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의 클라우드, 일목균형표 설정하면 이 클라우드 자리가 나옵니다. 이 클라우드가 뭐냐면 구름층입니다. 구름층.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이 구름층이 바로 매물대입니다. 매물대, 구름층. 구름층이 나오는 여기가 바로 이 차 대응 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중장기 이평선에서 대응을 했고 이 차 저항 자리는 이제 클라우드, 구름층에서 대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보유하신 분들 일 차 매도 자리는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차 저항 자리, 이 차 매도 자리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이 차 저항 자리 이렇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이 차로 가야 될 자리는 주봉에서 찾습니다. 이 차는 주봉, 일 차는 제가 어디서 잡아드렸죠? 일봉에서의 중장기 이평선 이백사십일 선 일봉에서 잡아드렸죠. 일봉에서 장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에서 일 차 자리 잡아드렸어요. 일 차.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주봉의 일목균형표 자리에서 이 차 매도 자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차 매도 자리 원하시는 분들은 에코프로비엠 이 차 매도 자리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에 에코프로비엠 이 차 매도 자리 문자 주시면 이 차 매도 자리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당일 급등 종목 드리고 있는데요. 급등 종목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란 두 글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은 앞으로 실적이 좋아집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이십오조 정도 하는데요. 실적 보고 아 너무 고평가됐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텐데 꼭 그렇지만도 않, 않습니다. 좀 실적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영업이익이 육천사백억 늘어납니다. 제가 이천이십육 년도가 타깃이라고 했죠. 이천이십육 년도 이때 영업이익 일조 이상이 목표입니다. 일조. 그러면 영업이익 일 조를 계산했을 때 적정 시총은 이십 조가 되겠죠. 성장주니까 이십 조가 적정 시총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십육 년께가 되면 또 이천이십칠 년도 추정 영업이익이 나올 텐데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적정 시총을 넘어서서 시총은 삼십 조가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바로 종목이 에코프로비엠입니다. 그래서 이 차 목표가는 주봉에서 잡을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이 차 목표가, 이 차로 지향하는 이 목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일오구오 에코프로비엠 이 차 매도 자리 문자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